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미운 오리 하주석, 백조로의 극적인 변신. 잠실구장에서 펼쳐진 뜨거운 활약상. 28일 오후 서울 잠실구장의 따스한 햇살 아래 한화 이글스와 LG 트윈스의 경기가 펼쳐졌다. 이날 2번 유격수로 선발 출장한 하주석의 눈빛에는 특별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타석에 들어서는 그의 모습에서 과거의 침체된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다. 1회 초 한화는 플로리얼의 선두타자 홈런으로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다. 이어 타석에 들어선 하주석은 상대 투수의 공을 날카롭게 포착했다. 배트를 힘차게 휘둘렀지만 우익수가 뒤로 물러나며 아쉽게 잡아냈다. 그러나 하주석의 표정에는 실망보다는 다음 기회에 대한 확신이 서려 있었다. 운명의 3회가 찾아왔다. 1사 후 황영묵이 안타로 출루했고 플로리얼의 2루수 땅볼로 2사 2루 상황이 연출됐다. 긴장감이 고조되는 순간 하주석이 타석에 들어섰다. 상대 선발 코엔윈의 포크볼이 날아왔다. 하주석은 그 공을 완벽하게 읽어냈다. 배트와 공이 만나는 순간의 타격음이 잠실구장을 울렸고 공은 중견수 앞으로 깔끔하게 떨어졌다. 2루 주자가 홈플레이트를 밟으며 한화가 2-0으로 앞서 나갔다. 하주석은 1루 베이스를 밟으며 작은 주먹을 불끈 쥐었다. 번트로 보여준 야구 지능과 승부 감각. 8회 4-4 동점 상황. 선두타자로 나선 하주석에게 모든 시선이 집중됐다. 이때 그가 선택한 것은 예상치 못한 기습 번트였다. 투수와 1루수 사이의 미묘한 빈 공간을 정확히 노린 절묘한 푸시 번트였다. 공이 굴러가는 순간 2루수가 급히 달려왔지만 하주석의 발이 더 빨랐다. 1루 베이스를 안전하게 밟은 하주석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정민철 해설위원은 하주석 선수를 두 번에 놓지 않을 이유가 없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하주석이 보여주고 있는 야구 지능과 상황 판단력에 대한 전문가적 평가였다. 예상치 못한 기회에 문이 열리다. 하주석에게 이런 기회가 온 것은 예상치 못한 사건 때문이었다. 주전 유격수 심우준이 지난 10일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투구에 맞아 무릎 비골 골절이라는 중상을 입으면서 시즌 아웃됐다. 12일 심우준이 1군 엔트리에서 제외되고 13일 하주석이 1군에 콜업되면서 그의 인생 2막이 시작됐다. 처음에는 이도윤이 유격수 자리를 맡았지만 17일 SSG 랜더스전부터 하주석이 유격수로 선발 출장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지금까지 10경기 연속 선발 출장을 이어가고 있다. 놀라운 수치로 증명하는 부활. 하주석의 최근 성적은 그야말로 눈부시다.
유격수로 출장한 10경기에서 타율 3할 2푼 4리, 37타수 12안타, 6타점, 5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멀티히트를 4차례나 기록했으며 최근 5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펼치고 있다. 이 5경기에서는 20타수 8안타로 타율 4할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수비에서도 큰 실수 없이 안정적인 플레이를 선보이고 있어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팀에 기여하고 있다. 시즌 전체 성적을 보면 20경기에서 타율 3할 1푼, 58타수 18안타, OPS 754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득점권 타율이 5할 7푼 1리에 달한다는 것이다. 이는 중요한 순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클러치 히터로서의 면모를 증명한다. 감독의 신뢰와 전략적 활용. 김경문 한화 감독은 28일 경기 전 인터뷰에서 하주석에 대한 신뢰를 드러냈다. 지금 두 번에서 주석이가 잘하고 있다. 주석이가 유격수로 뛰면서 지금 두 번을 치고 있는 거니까 체력 부담으로 조금 배트 스피드가 늦어지고 피곤하다는 느낌이 들면 타순을 뒤로 보낸다고 언급했다. 이는 감독이 하주석의 컨디션을 세심하게 관찰하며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FA 미아에서 핵심 선수로. 하주석의 현재 활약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지난 시즌을 마치고 FA를 신청했던 그는 자칫 FA 미아가 될 뻔했다. 한화는 FA 시장이 열리자마자 유격수 심우준을 4년 최대 50억 원이라는 거액에 영입했다. 이후 해가 바뀌어도 다른 구단에서 하주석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다. 결국 갈 곳 없던 하주석에게 한화가 1년 계약을 제안했고 그는 총액 1억 1천만 원, 보장 연봉 9천만 원이라는 적은 금액에 계약했다. 이는 과거 그의 전성기 연봉과 비교하면 현격히 적은 액수였다. 시련의 터널을 지나며 하주석의 최근 몇 년은 시련의 연속이었다. 2022 시즌이 끝나고 음주운전으로 경찰에 입건되면서 그의 입지는 급격히 좁아졌다. KBO로부터 출장정지 징계를 받고 복귀한 2023년에는 25경기에서 타율 1할 1푼 4리, 35타수 4안타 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했다. 지난해에도 64경기에서 타율 2할 9푼 1리, 137타수 40안타에 그쳤다. 백조가 된 미운 오리의 메시지. 하지만 현재의 하주석은 완전히 다른 모습이다. 심우준과의 비교만 봐도 그 변화는 극명하다. 심우준은 유격수 자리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지만 시즌 33경기에서 타율 1할 7푼, 94타수 16안타, OPS 459라는 저조한 공격 지표를 기록했다. 반면 하주석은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고 있다. 하주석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스토리를 넘어선다.
좌절과 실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믿고 노력한 결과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확실히 잡아낸 인간 승리의 드라마다. 과거 미운 오리였던 그가 이제 팬들의 사랑을 받는 백조로 변신하고 있는 것이다. 팀 전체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하주석의 부활은 개인적 성취를 넘어 한화 이글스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번타순에서의 안정적인 출루는 후속 타자들에게 득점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특히 클린업 트리오인 3, 4, 5 번타자들의 타점 생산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유격수라는 핵심 포지션에서의 안정감은 내야, 수비 전체의 조직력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다. 베테랑 선수로서 하주석이 보여주는 프로 정신과 경기에 임하는 자세는 젊은 선수들에게도 좋은 귀감이 되고 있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기회를 잡아내는 모습은 팀 전체의 사기 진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이 구단 관계자들의 전언이다. 한국 프로야구계에 전하는 메시지. 하주석의 사례는 한국 프로야구계에 여러 시사점을 던져준다. 나이가 들고 성적이 부진하다고 해서 선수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확실히 잡아낼 수 있는 준비된 자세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또한 개인적 실수로 인한 시련 속에서도 자신을 되돌아보고 재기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FA 시장에서 외면받았던 선수가 이처럼 훌륭한 활약을 펼치는 것은 각 구단의 스카우팅과 선수 평가 시스템에 대한 재고를 촉구하기도 한다. 단순한 최근 성적이나 나이만으로 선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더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판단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준다. 앞으로 하주석이 이 좋은 컨디션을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 그리고 한화 이글스의 시즌 후반기 도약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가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인내를 기울여왔는지를 알 수 있다는 점이다. 진정한 프로 선수란 어떤 상황에서도 준비된 모습으로 기회를 잡아내는 사람임을 하주석이 몸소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